일본 여자 채널입니다. 이 채널은 일본에서 접할 수 있는 한국 정보를 한국한테 반송을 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본 여자입니다. 오늘은 일본이 쇄국 정책을 펴는지 얘기를 하겠습니다. 우선 한국 여러분들이 축하드립니다. 이제는 마스크를 안 하더군요. 아, 개부럽네. 너도 나도 길거리에 나오더군요. 그래도 조심합시다. 아무튼 일본은 지금도 마스크를 해야 됩니다. 사람이 없어도. 코로나 시대에서 일본에서 살지 않은 편이 좋은 이유를 얘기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 적어도 우선 의미가 없는 정책이 많기 때문이다. 확진자가 많은 당시에는 상인들이 죽는답시고 GoTo 트래블이라는 정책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가게에서 음식을 먹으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인데요. 즉 코로나는 걸리면 안 되지만 나가서 돈은 써라 라는 정책입니다. 그러다가 확진자가 많아지니까 GoTo 트래블을 중단했습니다. 그러다가 해외 눈치를 보면서 다시 시작했습니다. 게다가 이 쿠폰은 무제한 복제가 가능해서 일부 IT에 빠삭한 친구들은 디아블로 돈 복사하듯이 마구마구 복사했습니다. 참 불공평하지 않나요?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. 차라리 아베 총리표 박스 침대나 나눠줬으면 좋겠네요. 아베 마스크도 뿌렸습니다. 하지만 아무도 안 씁니다. 실제로 본 적도 없어요. 여러분들 만나게 되면 선물로 드릴게요. 경매 시작합니다. 만엔부터. 그래도 일본 사람들 착합니다. 지하철 탈 때 전부 마스크 해요. 한국 유튜브 보니까 아저씨 할머니 마스크 안에서 젊은 사람한테 쿠사리 먹는 거 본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쳐맞던데 아프겠다. 일본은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지하철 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마스크를 씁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아세요? 일본에서 가게 가면 칸막이 있는데 이거 조금 이렇게 치워도 돼? 사장님 이렇게 무자비하게 치워버렸거든요. 아, 그러면은 왜 이거를 해? 진짜 의미 없는데 그래도 괜찮은데 의미 없는 거를 하는 가게 많아요. 이 정도는 제대로 된 까마귀입니다. 이 정도는 양반김이에요. 아니, 양반이에요. 양반김은 제가 좋아하는 김이에요. 심한 곳은 랩으로 칸막이를 하는 곳도 있습니다. 아무런 효과도 없어요. 오히려 더러울 것 같은데. 하지만 정책상 해야 돼요. 얇은 랩 한 장 때문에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실제로 일본은 확진자가 한국보다 적습니다. 아마 이 랩 때문일 것 같아요. 뻥이고 왜 확진자가 없냐면 검사를 안 해요. 검사를 하려면 내 돈으로 해야 돼요. 내 돈은 낼 때 한 2만엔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한국 돈으로 하면 20만원 정도입니다.
그러니까 코로나에 걸려도 PCR 검사를 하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. 그냥 너 죽고 나 죽자입니다. 가장 타격을 입는 곳은 캬바쿠라입니다. 캬바쿠라는 한국에 없는 문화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보디터치가 없는 룸살롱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돈 벌기 위해서 여자들이 남자 손님 허벅지 만져요. 코로나 때부터 face shield 마스크라는 것을 착용해요. 일반 마스크는 얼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손님이 안 온다고 해요. 그래서 face shield 마스크를 하는데 무슨 영접권 같아요. 그렇게까지 같이 술이 마시고 싶냐? 전 참으면 되는데 예쁜 옷 입고 화장하고 마스크 쓰니까 진짜 이상해요. 나 같으면 안 가요. 두 번째는 이상한 룰이 많이 있어서 힘들어요. 이게 뭐냐면 일본에서도 코로나가 돼가지고 좀 사용하게 됐습니다. 일본에서는 쓰잘데기 없는 매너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저는 일본 문화에서는 줌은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이스 브레이크 하는 시간 엄청 길어요. お疲れ様です 그냥 인사하고 잘 들려요, 잘 보여요 물어보고 주말에는 잘 지내셨어요? 쓸데없는 인사를 많이 해요. 시작하기도 전에 졸려요. 그러니까 제가 먼저 말하고 싶은 거를 말하면 분위기가 어색해져서 어쩔 수 없이 저도 곧지레 인사를 해요. 차라리 코로나에 걸려서 회의를 쉬고 싶어요. 여기까지 일본의 코로나 시국 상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know that you think it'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're not boring, but it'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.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't even see eye to eye with. I don't mind if you don't have it all together. Yeah, I get it. We are all human.